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댈러스 대 포틀랜드 경기 분석. 댈러스는 클리블랜드에 패하며 5할 승률이 무너짐을 걱정할 상황이다. 그 경기에서 팀 야투 성공률이 30%대에 그쳤고 수비 불안이 있었다. 빅 맨 중 가장 수비가 좋은 막시 클레버가 햄스트링으로 결장하며 우드의 출전 시간이 길어졌는데 one big으로 상대 빅 맨을 막아내긴 어려웠다. 확실한 에이스 돈치치가 있기에 승수 추가를 위해서는 블록과 필리 스미스, 포웰 등이 더 수비를 강화해야 한다. 포틀은 릴라드 복귀 이후 확실하게 반등에 성공하며 다시 서부 선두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벤치 전력이 다른 경쟁팀에 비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베스트온은 어느 팀에게도 밀리지 않는다. 평균 득점 29점을 기록 중인 릴라드는 직전 경기에서 3점슛 7개 포함 37득점을 몰아쳤는데 aging curve가 전혀 나타나지 않은 모습이다. 또 제라미 그랜트와 사이먼스 등 평득 20점을 넘는 2명의 선수가 더 있다. 포틀랜드의 승리를 본다. 댈러스는 클레버의 부상 이탈 속에 상대와 화력전을 펼쳐야 하는 상황이다. 그러나 돈치치는 최고의 선수로 다득점이 가능하지만 템포 푸시에 큰 강점은 없다. 릴라드와 사이먼스 등 경기 내내 달릴 수 있는 백코트를 앞세울 포틀랜드가 화력전에서 우위를 보일 것이다. 또 포틀은 가드 포지션에서 가장 파워가 좋은 조시 하트가 돈치치의 림 어택을 최대한 어렵게 할 수 있다. 득점 쟁탈전이 예상되는 경기로 오버를 가져가야 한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